안녕하세요. 젊은 태양입니다. 오늘은 인생이란 주제로 마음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인생 열차, 꿈과 희망을 안고 달리는 청춘, 인생 열차 우리는 달리고 있지요. 순간순간 시간의 행복을 놓치지 말고 그때그때 즐기면서 달려요. 영원할 것 같은 시간들, 나뭇잎, 나뭇가지, 낙엽처럼 봄, 여름, 가을, 겨울, 인생 열차는 점점 빠르게 달리고 있지요. 자연의 봄은 돌아오지만 인생의 봄은 지나만 가고 말지요. 살다보면 가족과 사랑할 시간, 친구와 우정 나눌 시간, 부부가 사랑할 시간, 자녀와 사랑할 시간들, 때를 미루지 말고 순간순간 지금이 가장 행복할 시간이지요. 감사합니다. 젊은 태양이었습니다.